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로마서 강해 19번째인데요. 바울의 자랑이라고 하는 주보에 나온 말씀은 오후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로마서 강해 19번째 로마서 15장을 강해하려고 하면서 굉장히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어떻게 15장을 풀어가야 할까 하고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을 수십 번을 보고 또 보는데도 제게 들어오는 말씀은 이 5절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여러분, 바울이 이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오늘 이 말로 다 함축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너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것은 곧 바울의 또 소원이었고, 그래서 이 바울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 것, 이것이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 내가 사는 것도 온전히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고, 죽는 것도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는다. 나는 주님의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고 싶었던 것이 이 바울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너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려고 이 성경이 기록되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너희로. 이 성경에서 너희로라고 말하는 너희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지칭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너희로가 중요해요. 마태복음 13장 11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랬죠. 이 너희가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천국의 비밀을 아무한테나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허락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 다음에 뭔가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그러니까 아무에게나 천국의 비밀을 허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에게만 하나님이 천국의 비밀을 허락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16절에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아멘. 그건 또 너희지요. 너희 하나님의 택한 자, 하나님에게 속한 자들은 이제 주님을 보고 주의 음성을 듣고 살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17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또 누구에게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 의인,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다. 아멘. 오늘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 너희는 누구냐 그랬어요? 택한 자라 그랬죠. 마태복음 22장에 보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랬어요. 아멘. 이 너희가 누구냐? 청함 받은 자입니까? 택함 받은 자입니까? 택함 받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또 너희가 누구냐? 요한복음 8장 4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너희는 누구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뭐라 그랬죠? 새번역 성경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죠. 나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택한 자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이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는 또 누구냐? 정확하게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가 누구냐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아멘. 자, 너희로, 너희가 누구라고요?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 그럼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는 누구라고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다 그랬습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갈라디아 3장 22절입니다. 자, 시작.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 갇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세요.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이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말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에게, 이런 소리입니다. 아멘. 아까 우리가 읽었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그 다음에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뭘?
약속하신 것을. 자, 다시 앞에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다시요. 아니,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 그러나 성경은 이 모든 것이 죄 아래에 갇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려고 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럼 약속하신 것을 믿는 자 뭘 믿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이 약속하신 것을 주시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믿으면 아멘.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이해가 돼요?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다. 그러면 그 약속이 뭐냐? 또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이죠. 그러면 이 약속이라는 건 뭐냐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하신 것인데, 자, 여럿을 가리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 이 말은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약속, 언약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알아듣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자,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약속들을 이루셨는데, 자, 마가복음 14장 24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려고 피를 흘리셔서 그것을 나의 피는 언약의 피라고 한 것입니다. 그럼 이 언약의 피라고 하는 것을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언약의 피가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누가복음 22장에 보니까, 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무슨 언약? 자, 이 언약이 무슨 언약이라고요? 자, 아까는 자, 내 이 피는 뭐냐면 언약을 이룬 피다. 내 피는 언약의 피다 그랬는데 그 언약의 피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면 그 언약은 어떤 언약이에요? 새 언약이다. 그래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인데 그 다음에 중요해요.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누굴 위해서요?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는 새 언약을 이루려고 피를 흘리셨는데 그 피는 우리를 위해서 붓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리셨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를 위해서 붓는다. 이 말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피 흘리셔서 그 피는 너희를 위해서 붓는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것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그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렵지 않죠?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전 로마서를 이게 좀 이렇게 제가 강해에 가면서 느끼는 게 너무 하나님 주신 은혜가 감사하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로마서를 쭉 정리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16장이면 끝나는데 15장 거의 마무리해 가면서 이 바울이 결론을 맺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한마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뭐냐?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러면서 이 로마서를 마무리 가고 있는 거죠. 알아듣고 있습니까? 이 그리스도를 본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오늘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아까 새 언약이라 그랬으니까 새 언약이 있다는 것은 옛 언약이 있다는 거죠. 성경에는 언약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몇 가지요? 두 가지. 그러니까 따라서 첫 언약, 둘째 언약, 옛 언약, 새 언약, 율법, 복음. 믿으면 아멘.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새 언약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8장 8절부터 정확히 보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랬죠? 그럼 새 언약은 뭐냐면 아까 말한 옛 언약과는 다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자 9절입니다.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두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않다. 옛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뭐가 다른 것이냐? 10절입니다. 10절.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럼 옛 언약은 새 언약과 뭐가 다르냐? 옛 언약은 돌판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이고, 새 언약은 하나님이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기록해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고 약속한 것이 새 언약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왜 이 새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하셨느냐? 자, 히브리서 8장 7절에 보니까 시작. 그 첫 번째 언약에 결함이 없었더라면 두 번째 언약이 생길 여지가 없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언약, 옛 언약 뭐죠? 돌판에 문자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이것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 수도 없고 이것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약이 흠이 있었기 때문에 둘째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둘째 것 새 언약은 돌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히브리서 10장 9절에 보면, 자, 히브리서 10장 9절 읽읍시다. 시작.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다시요. 첫 번째 것이 흠이 있었기 때문에 둘째 것을 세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이, 옛 언약이 흠이 있었기 때문에 새 언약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첫째 것을 폐하고 둘째 것 새 언약을 세우시려고 보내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는데 그 하나님의 뜻은 뭐냐? 옛 언약을 폐하고 새 언약을 세우는 것이다. 아멘이죠. 그래서 그 뜻을 따라서 10절입니다. 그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십자가에 죽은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고 말씀하신 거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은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려고 그리고 죽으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하셨다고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이렇게 신약성경이 표현하고 있죠. 시작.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먹으로 쓴 것은 이것은 첫 번째 언약이 아니요, 첫째 것이 아니요, 율법이 아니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다른 말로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돌판에 쓴 게 뭐라 그랬어요? 첫 언약. 할렐루야. 옛 언약. 그 다음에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마음판에 쓴 게 뭐죠? 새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없는 우리에게 돌판에 기록되어진 것, 큰 흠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기록해서 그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있도록 약속하신 것이 새 언약입니다. 아멘. 왜 말씀을 마음에 기록합니까? 신명기 30장 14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신명기 30장 신명기 30장 이거 잘못 친 것 같은데요. 이건 28장인데, 아니 30장 19절인데 왜 14절 치라니까 19절을 쳤을까? 14절을 다시 한번 쳐주세요. 자, 신명기 30장 14절입니다. 같이, 자, 이 말씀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깝게 19절이고 내가 지금 말하는 게 14절입니다. 자, 나를 속일 수는 없습니다. 성경이 여기 있습니다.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신명기 30장 14절에 또 틀렸어요. 다시 확인해 보세요. 자, 따라합시다. 이 말씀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믿으면 아멘. 예, 지금 다시 또 이건 또 13절로 나왔어요. 14절이라니까. 시작. 오늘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13절이 아니고 정확히 14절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방송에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습니다. 자, 잘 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말씀을 마음판에 기록했다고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저기 보세요. 첫 번째 언약, 돌판에다가 말씀을 기록하여 사람이 가르친 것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약속하신 첫 번째 언약, 옛 언약은 흠이 있어서 둘째 것을 약속하셨는데 둘째 것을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새 언약은 말씀을 마음에 기록했다. 왜? 마음에 기록해서 그 말씀을 이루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새 언약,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해주시려고 새 언약을 약속해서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로마서를 풀어가면서 계속 전개하고 있는 거죠. 지금 로마서 오늘 말씀 푸는 게 뭐예요? 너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려고 그 말을 지금 풀어가고 있는 거예요. 잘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후서 3장 6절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3장 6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그가 예수님이 새 언약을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그 새 언약을 이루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게 만족하게 하셨다 이 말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기에 만족하게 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알아듣고 있죠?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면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냐? 율법 조문으로 기록된 문자를 사람이 가르침을 받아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에 오직 영으로 함이니 성령의 가르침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 기록된 문자를 사람에게 가르침을 받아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 수 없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가르침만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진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아듣고 있어요? 아, 여러분은 어떻게 듣는지 몰라요. 저는 밤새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또 얼마나 은혜가 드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예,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결론적으로 말할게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 새 언약의 일꾼되게 만족하게 하셨으니 이 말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한다. 다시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그 약속하신 것을 주려고 한다. 약속하신 게 무엇이라 그랬어요? 새 언약을 주려고 한다. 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이제 알아듣고 있나요? 아, 굉장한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 여기서 나를 믿는 자는 뭐예요? 나를 믿는 자. 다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시작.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자, 여기서 나를 믿는 자가 뭐냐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이 말이죠. 알아듣고 있나요? 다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너도 한다 이 말은 나를 믿는 자 이게 뭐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이해가 되죠? 내가 하는 일을 너도 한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봐요. 갈라디아 3장 22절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 갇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약속하신 게 뭐라고요? 새 언약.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약속하신 것 새 언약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에게 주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멘. 얼마나 정확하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지금 알아듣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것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14장 10절 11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그 다음에 11절입니다. 11절에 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게 뭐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는 거예요. 10절 11절에 중복된 게 뭐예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 말입니다. 아멘이죠. 그럼 바로 이 새 언약이 뭐냐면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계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어 사시도록. 할렐루야. 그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17절에 시작. 그는 진리의, 보혜사가 뭐라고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그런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자, 다시 성경 아까 너희는 했었죠? 그러나 너희는 누구예요? 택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 누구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는 너희에게는 바로 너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을 주셔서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알아듣고 있어요? 자, 너무 쉬운 거죠. 너무 정말 중요한 것이 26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자, 정리가 됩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데 예수님은 내가 산 것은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다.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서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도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계시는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나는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할렐루야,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셔서 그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거죠. 누구에게? 누구에게?
나를 믿는 자에게. 그 나를 믿는 자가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다 그랬잖아요. 아멘. 그가 또 누구라 그랬죠? 약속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누구한테 준다 그랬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약속을 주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아멘이죠. 그 약속이 뭐라고요? 새 언약이다 그랬잖아요. 아멘이죠. 새 언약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기록해서 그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는 것이 새 언약이다. 아멘. 왜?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믿으면 아멘. 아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구에게 준다고요? 이런 약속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에게. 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다니까요. 아멘. 그래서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주신 것인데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말씀했다. 누구야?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는데 이루신 것을 믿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새 언약으로 살 수 있도록 해 주셨다 이 말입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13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아멘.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사람의 가르친 말로 하는 것은 첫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흠이 있어서 이것으로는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 번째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두 번째 새 언약은 뭐야? 성령의 가르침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읽어봅니다. 2장 13절에 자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16절입니다. 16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정리합니다. 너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려고. 이것이 여러분 로마서 15장을 기록하면서 바울이 꼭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거죠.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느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바로 새 언약이다. 이 새 언약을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고 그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 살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